안녕하세요. 저희는 포르테나입니다.
포르테나입니다. 아, 이게 몇 달 만인가요?
와, 그러니까요.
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아.
이렇게 어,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감사한, 어색하네요.
얘기하니까 좀 네, 스틴이가 말을 더듬나 봐요.
네, 네.
<laughs>
아니, 이런 사람이 아닌데.
김광석, 그러니까요. 저 말 좀 할게요. 잠시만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 김광석 콘서트 어, THE LEGEND 대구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제대로.
그래도 저희 이제 팀 한 분 한 분 소개해야겠죠.
그렇죠.
네네.
네, 늘 하던 일이니까요. 그렇죠?
그렇죠.
네, 포르테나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콘트랄토 오스틴 킴입니다.
네, 포르테나의 막둥이 김성현입니다.
네, 포르테나의 둘째 서영택입니다.
네, 어, 오늘 저희가 어, 김광석 콘서트 오늘이 세 번째 도시거든요. 네, 서울을 시작으로 부산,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도시인데 저희가 오늘도 어, 정말 아름답고 감동적인 음악들로 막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이 준비했으니까요.
그렇죠.
네, 큰 선물 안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다음 곡을 소개해 주시죠.
네, 다음 곡은 또 우리 대구에 해가 떴어요.
아니, 오늘 확실히 서울에서보다 제가 온도계를 체크해봤는데 서울은 삼 도인가 사 도 이렇다가 대구를 딱 도착하니까 너무 따뜻해서 저도 모르게 패딩을 벗고 온도계를 봤을 때 십이 도더라고요.
네. 네.
아, 높구나.
네, 네 배나, 네 배나 따뜻한. 확실히, 역시 대프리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대프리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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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네. 어, 뭐, 어디요?
여름에 여기가 대프리카잖아요.
대프리카요?
아,
대구가 아프리카랑 이렇게.
온도가 비슷비슷하다 해서.
그렇죠.
네, 네, 네.
예, 너무
아.
제가 또 세렝게티는 들어봤는데 대프리카는 처음 듣네요.
뜨거우니까 대프리 그렇습니다. 너무 따뜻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세 번째로 불러드릴 노래는 이 대프리카에 가장 어울리는 해가 뜬 O Sole Mio 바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